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제이디씨라고도 하고 제주국제자유도시 개발센터라고도 예, 합니다. 저희들 예, 오늘 보니까 도에서 여러 귀빈들이 많이 오셨는데 제이디씨가 뭐냐라고 하는 걸 잘 모르실 겁니다. 저희 그 공항의 면세점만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저기 유명한 그 영어교육도시의 학교도 저희들이 다 해서 열두 개 학교를 가진 아주 부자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도 이 사십칠만 평이나 저희들이 어, 되어 있고요. 아마 우리 오늘 동사장님 저기 저 오셨는데 요 위로부터는 저 중국의 동사장님 몫이고 나머지 저쪽에는 저희들 에, 한 아, 이십이만 평은 우리 몫이고 나머지 사십칠만 평 중에 이십오만 평은 예, 동사장의 몫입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 에, 건물이 뭐 완공이 안 되는데 이제 조만간 저희가 그 동사장님들은 이 상가를 완성할 거고 저희는 저기 호텔하고 저 콘도를 완성하게 되면 아마 내년 말 정도 여러분이 오시면 저 호텔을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예, 예, 될 겁니다. 오늘 우리 동사장님 보고 이제는 여기 귀신 안 나오게 됐다. 이, 아, 이 인재원이 들어와서 어, 일 년에 한 이천 명 오고 만약에 우리 배금주 저 원장님이 지금 이백만 명이라고 하는데 내년에 일 퍼센트인 이만 명을 만약에 유치한다라고 하면 저희 건물 통째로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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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마, 아, 어, 대신에 이만 명이 일주일은 사시고 가고 갈 때는 면세점에 반드시 <laughs> 어, 물건 하나씩 어, <laughs> 사가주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한성렬 우리 제일 그 이 지역에 제일 어울리신 우리 노인회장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김대진 우리 부-, 도의회 부의장님이 요 여기에 지역구입니다. 이 지역구에 오늘 또 오시고 여러분들도 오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게, 에, 아까 뭐, 에, 많은 배려를 해줬다라고 하지만 아, 여기에 관한하는 갑이 인재원이고 을이 저희 뭐 여러분 알다시피 이 바닥도 인재원이 온다고 하니까 전부 다시, 어, 걷어내서 전부 이제 했고요. 강당도, 어, 저희들 전부 배려를 했고 어제는 또 원장님 오셔가지고, 어, 이제 여기 편의점 하나 좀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우리가 반드시 만들어 드리겠다. 안 되면 우리가, 우리가 장사를 하겠다. 그러고 아, 그렇게 적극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오늘 오신 뭐 정말 각계에 오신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교육을 받는데 하등에 조그마한 그 불편이 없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아, 영, 연구 이제 인재원이 옴으로 해서 우리 저쪽에 이제 내년부터 여기는 그 국가가 이제 시범 단지로 하는 그 이제 헬스케어 단지입니다. 저희 국가에서 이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영리병원 문제가 뭐 연일 아 이제 아 그 도외에서 많이 이제 그 언론에 나왔습니다만 그것도 여기 이제 또 있고요. 나머지 이제 long, long-term healthcare라든지 뭐 각종 우리 또 실버타운이라든지 어 요전에 계속 우리가 에, 텍사스 메디컬 센터에도 어, 다녀오고 교류도 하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국제적인 그, 어, 메디컬 센터를 만드는데 저희들이 열심히 노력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저희 원장님이 말씀하시는데 여기 오시는 에, 분들이 뭐 너무 어, 다양할 뿐만 아니라 아주 어, 각계에서 모두 그 보건복지에 영향을 미치는 어, 분이라고, 분들이라고 생각, 아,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보건복지부에서 저희들 많이 에, 도와주시면 저희들이 이 국가가 아, 정말 시범으로 하려고 하는 이 사업을 저희들이 온몸을 던져서 어, 확실하게 해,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도 에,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배, 배 원장님이 너무 적극적이라서 저희들이 따라갈 어, 수가 있을까라고 걱정을 합니다만 저희, 저희도 임직원이 한 이천오백 명이 되기 때문에 예, 충분히 이제 하지 않겠냐. 그래서 오늘 저희들이 축하하는 뜻에서 제주도에서는 아, 옆에 이런 개-, 개업하는 날은 옆집에서 수건도 돌리고 그럽니다. 저희들이 수건도 이백 개를 만들어서 저쪽에 와 있으니까 가실 때 어, 꼭, 어, 뭐 가져가, 가져가시면 저희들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듭 에, 저희들이 그 이 인재원, 인재교육원을 어, 이제 모셔왔습니다. 정말 저희들이 항상 뭐 모셔왔다는 그런 생각으로 저희들이 이, 이 교육, 교육원이 어, 정말 우리 그 원장님이 직원, 직원분들은 제주시사 해야 됩니다. 아, 공항이 가까운 데서 해야 됩니다라고 하는데, 어, 원장님이 무슨 소리냐. 어, 제주도에 뭐하러 왔겠냐. 공부하러 왔겠냐. 어? 저 앞에 다 바다도 있고 쪽빛 바다도 있고 이렇게, 어, 그정저정 왔지. 그러니까 서귀포가 최고다. 이렇게 해서 이 결정을 했습니다. 우리, 어, 배 원장님 너무나 탁월한 선택했지 않습니까? 그 박수 좀. 어, 결국 오늘 이, 이 좋은 날에 여러 곳에서 정말 날씨가 고르지 못하는데 참석해 주신 여러분에게 고마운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저희 제이디씨가 최선을 다해서 일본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도 거듭 드리면서 축하의 말씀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멋진 박수 쳐주십시오.